스피커 안녕하세요. K-pop 뉴스를 전하는 여러분의 채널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별표 별표, 좋아요 ampersand 구독, 별표 별표는 더 빠르고 재미있는 K-pop 뉴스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소식 바로 시작해볼까요? 마이크 방탄소년단, 또 하나의 역사를 쓰다. 전 세계를 사로잡은 월드스타 별표 별표 방탄소년단 BTS 별표 별표 이 또다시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빌보드 차트를 뒤흔들었습니다. 7월 29일 미국의 권위 있는 음악 차트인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에서 BTS의 라이브 앨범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ive 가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에서 무려 10위로 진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Billboard 200 차트 톱 10에 총 8장의 앨범을 진입시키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하며 한국 가수 사상 최고 기록을 또 한 번 경신했습니다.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죠. CD뿐만 아니라 이 앨범은 월드 앨범 차트 1위, 그리고 톱 앨범 세일즈, Top Current 앨범 차트에서는 나란히 2위를 기록하면서 방탄소년단의 글로벌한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특히 팬들을 더욱 놀라게 한 점은 이 앨범에 포함된 라이브 수록곡들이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 1위부터 10위까지 줄세우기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ive, On Live, Fire Live 등 수록곡들이 상위권에 올랐고, 이렇게 라이브 버전의 곡들이 차트 전반에 나란히 배치된 건 빌보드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기록이죠. 헤드폰 여러분, 혹시 이쯤에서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K-팝의 뜨거운 이슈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중, 불솔로로도 빛나는 BTS 멤버들. BTS의 단체 활동뿐만 아니라 각 멤버들의 솔로 활동도 전 세계 팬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이홉, 제이호프, 위 별표 별표 솔로 싱글 Kill You Equal, feat. 글로릴라, 별표 별표은 글로벌 200 차트에서 81위를 기록했고, 진, 진, 위 미니 앨범, 에코, 위 타이틀곡 별표 별표, Don't Say You Love Me 별표 별표는 112위에 올랐습니다. 지민, 지민, 위 두 번째 솔로 앨범, 뮤즈, 위 타이틀곡 별표 별표, Who 별표 별표는 134위.
정국, 정쿠크, 의 대표곡 별표 별표, Seven, feat. 라또, 별표 별표는 151위를 기록하며 식지 않는 인기를 보여주고 있죠. 미국 제외 글로벌 차트에서도 각 곡은 상위권에 랭크되며 꾸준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방탄소년단의 힘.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러브레터 방탄소년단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이제는 세계 음악계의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단체든 솔로든 라이브든 항상 최정상의 성과를 내며 K-팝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그들. 이쯤 되면 정말 기록을 깨는 게 취미인 그룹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지 않나요? 앞으로도 방탄소년단의 행보는 전 세계 팬들에게 계속해서 감동과 자부심을 안겨줄 것 같습니다. 반짝임 여러분은 이번 BTS의 빌보드 기록 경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가장 빠르고 정확한 K-pop 뉴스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보라색 하트 K-팝은 계속된다.